문학으로 만나는 삶의 이야기들이 잔잔한 감동으로 찾아가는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김은자 시인입니다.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한참을 두리번거리다가 문득 이상한 느낌에 악수를 하듯 오른손을 뻗어 밤의 대기 속에 넣어보았다. 어제와는 또 다른 온도의 바람이 손안에 잡혀왔다. 그제야 여름의 끝에 가까스로 매달려 있다는 게 실감됐다. 조해일 소설가의 여름을 지나가다 라는 장편 소설 중에 한 구절입니다. 유월부터 팔월까지 여름을 보내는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청춘들의 이야기인데요. 여름의 습기를 잔뜩 먹은 무거운 공기와 더위가 서서히 사람을 지치게 만들듯이요. 가족, 돈, 사회의 부조리라는 굴레 속에서 지친 청춘의 모습. 그런데 말이에요. 거기서 나오는 윗구절이 오늘 같은 날에는 우리를 위로하네요. 조금만 참아. 곧 선선해질 건데 뭐. 라고요. 덥다 덥다 하지마. 달도 차면 기우는 법이라고. 라고요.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위태로운 청춘도 이별을 고하고 서서히 나이를 먹듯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무더위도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라는 말 대신 이 삼복더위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뜨거운 더위 즐기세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음으로 힘내시라고요. 활기찬 칠월 보내세요. 이런 인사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일만 가득하라는 말에 더위도 잊게 됩니다.
뭐 날씨만 뜨겁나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뜨겁게 살면요, 더위 물러갑니다. <laughs> 긍정적인 마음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도 문학으로 삶을 이야기하고 문학으로 정서를 공감하는 행복한 문학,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은자의 행복한 문학, 이 시간에는 시수필 소설, 여러 장르의 문학과 또 문학인들의 인터뷰, 문학 뉴스 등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뉴욕에요, 미동부 문인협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미동부 문인협회 회장으로 있는 윤영미 시인을 만나서 미동부 문인협회의 현황 그리고 문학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히똥 열돔이라고 하는데요. 이 뉴욕이 요즘 엄청 덥습니다. 이 더위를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아이고, 근데 저는 펜실바니아 포코노에 살고 있어서, 그런데 또 숲속에서 살고 있어서 나무 그늘이 있어서 그런가요?
네.
그리고 온도도 시내보다는 조금 낮아서 시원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이걸 부럽다고 해야 되나요? 약이 오른다고 <laughs> 해야 할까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시원한 자연 속에서 더위를 피하고 계시군요. 뉴욕 동포들이 미동부 문인협회 하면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미동부 한인 문인협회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창립이 되어서 오늘날까지 이어졌는데 이제 삼십육 년이 되었어요. 창립한 지가. 그리고 창립을 한 그 다음 해에 뉴욕 문학이라는 책을 발간하기 시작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십오 집이 탄생됩니다. 몇 년 전부터는 영문집을 저희가 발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십일월 십삼일 날 어, 플러싱 연회장에서 출판기념회를 갖게 됐는데, 그때 제삼십오 집 뉴욕 문학과 영문집을 예, 또 우리가 출판기념회를 합니다. 그리고 문인협회에서는 일 년에 한 번 전 회원 야유회가 예, 치르게 되고요.
네.
그리고 문학강연 이번 팔월 십삼일 날 박양근 교수님을 모시고서 플러싱 산수갑산 투에서 예, 낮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문학강좌를 합니다.
근데 예약자에 하나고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은, 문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참여 또 바라고 있고요.
미 동부 문인협회 하면은 대표 문인들의 모임 혹은 글을 쓰는 사람들의 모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는데요. 내면적으로 보면은요, 좀 궁금한 점이 많아요. 문학 그 장르별로 나뉘어져 있습니까?
네, 지금 저희가 장르별로는 시 부문이 있고, 그래서 시 분과 위원회가 있어요. 그리고 수필 분과 위원회가 있고 소설 분과 위원회가 있어요. 그렇지만 글을 쓰시는 분들은 산문도 쓰시고 꽁트도 씁니다. 그래서 우리 산문, 꽁트, 시, 수필, 소설 그 장르로 어, 뉴욕 문학이 지금 엮어지고 있죠.
한국이 노벨 문학상 이후에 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K문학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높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미 동부 문인협회에서는 아무래도 우리 글만 쓰는 거는 아니잖아요. 또 우리 동포사회의 문학의 저변화라든지 혹은 뭐 한국이랑 비교해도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런 문학 활동이라든지 글쓰기라든지 이런 건데요. 문인협회에서 그 목표로 두고 있는 것 혹은 희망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궁금하네요.
<laughs> 아, 글쎄요. 제가 지금 이십 대 이제 회장으로서 임기가 내년 일월 말일이면은 이제 마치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다면은 젊은 분들이 지금 회원으로 들어와야 아, 이문인협회가 꾸준하게 좀 잘 건강한 모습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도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젊은 분들보다는 그래도 또 연로하신 분들이 들어오시게 되고, 젊은 분들은 이상하게 들어오는 거를 기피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어떻게 해야 젊은 우리 이 세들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어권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한국에서 이주를 해오시는 분들 중에도 젊은 분들이 좀 문인협회에 가입을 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글을 어떻게 하면 잘 쓰나, 뭐 문학 강연 마련 많이 해야 되겠고, 본인들 스스로가 열심히 공부하는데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있고요. 계속 하던 일들을 반복을 하고 있어요. 솔직히 사실은 문인협회에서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정해져 있는 틀에 박힌 연중 행사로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문학 강연 이제 가끔 교수님들 모셔다가 하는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사실 우리 문학인들로서 어떤 일을 더 해야 이 문인협회가 더 향상이 되는가, 이걸 놓고 사실은 그게 우리들의 숙제예요.
그렇죠.
예, 우리 작가님은 뭘 어떻게 좀 더 했으면 좋겠다 하는 혹시 생각이 있으신지요?
조직 속에서 움직이다 보면 많은 것들이 보일 텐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국 문학이, 특히 동포들의 문학이 한국 본토에 있는 그 문학보다는 많이 뒤떨어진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우선 실력을 쌓는 일이 먼저가 아닐까. 그러니까 글을 좀 써야죠. 그냥 문인협회 하나로 끝나지 말고 질적으로 향상되는 그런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동감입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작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시인이다, 수필가다, 소설가다 하면서 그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는데 그것이 액세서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 작가님들이 이 시대의 증언자로 서야 펜대를 굴린다는 게 네.
심각한 얘기입니다. 시대의 증언자이면서 시대의 공기청정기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날개를 접고 일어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일으키고 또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에 어떤 등불빛 같은 그런 역할을 해야 하고, 소금의 맛을 잃어가는 이 시대에 어떤 맛을 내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과연 우리 작가들이 지금 그런 상태인가? 퀘션 마크로 저도 항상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좀 되돌아봐서 성찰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문인이라는 게 뭐예요? 글 쓰는 사람 아닙니까? <laughs> 그게 가장 먼저 돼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우리가 얘기한 데에서 조금 뒤돌아갈 필요가 있는데요. 아, 동포문학의 그 노령화. 아, 참 문제입니다. 작가들의 노령화라는 건 그거는 꼭 나이들의 노령화가 아니라 아무래도 그 나이에 따른 그 사고력이나 이런 것이 노령화가 같이 되기 마련이거든요. 이 재외동포 문학을 이끌어가는 미동부 문인협회로서 이 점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생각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일단 저희 회원님들만 해도 연세들이 거의 칠십 대세요. 칠십 대가 지금 넘으시고 육십이 넘으신 분들이 좀 계시고, 퍼센테이지로 따진다면은 육십 넘으신 분들이 한 지금 삼, 사십 퍼센트?
네.
그리고 팔십이, 칠십이 넘으신 분들이
네. 네.
사십 퍼센트, 그리고 팔십이 넘으신 분들이 나머지예요.
네.
그리고 육십 미만이 몇 분이세요? 몇 분? 지금 팔십오 명 그 정도에서 정말 생각해 볼 문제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글을 쓰셔야 되는데 그냥 타이틀에 안주해 계시면서 사실은 매년 글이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
네. 네.
더 나아져 가야 되고 더 공부들을 해야 하는데 공부들을 해야 돼요. 근데 안 해요. 제가 보기에 안 해. 해마다 그 뉴욕 문학을 그 책장을 넘기면서 보는데 question mark예요. 아, 이게 이렇게 타이틀로 액세서리로만 남아있으면 안 되는데 작가들이 정말 신경 써야 된다 하는 거 아주 실감하고 있어요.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돌아봐야 되고요. 어, 안으로 그냥 단단해지려면 무엇보다 실력 있는 문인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소재가 얼마나 풍부해요. 미국인들과 부딪히면서 또 미국 속에서 살아남으면서 꼭 고향 얘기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삶의 그 중간에서 폐부를 확 찌르는 그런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많이 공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는 또 개인적인 얘기인데요. 윤영미 시인의 시를 궁금해하는 동포들이 있습니다. 혹시 소개해줄 자작시가 있으신지요? 본인이 낭송해주면 더 감사하죠.
네, 그러면은 자작시, 이제 시를 쓰는 한 사람으로서 시를 쓸 때 그냥 머리에서 손끝에서 나오는 그런 시가 아니라 가슴으로 낳는 시를 쓰고 싶은 시인이랍니다. 그래서 예, 시 한 편 낭송 그럼 올리겠습니다.
가슴으로 낳는 시 낭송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가슴으로 낳는 시. 청솔 윤영미. 나는 펜을 들기 전 먼저 가슴으로 낳고 싶었다. 세상이라는 소란한 바람 속에서
문장 하나 세우기보다 숨결 하나 진실이 껴안는 것. 언어는 때때로 진실을 감추는 무덤이지만 가슴에서 길어올린 말은 어둠을 가르는 한 줄기 빛이 된다. 그래서 나는 고통을 낳고 기쁨을 낳고 침묵의 가장자리에서 가만히 말을 건진다. 모든 생명에게 말을 건네듯 풀잎의 떨림에도 저녁빛 그림자에도 귀를 기울이며 나는 한편의 시를 심장으로 쓴다. 이 시는 읽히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울리는 것. 이 시는 기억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가슴에서 조용히 숨 쉬는 것.
읽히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울리는 것, 공명되는 것. 이 시는 기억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가슴에서 조용히 숨쉬는 것. 우리 시인들이 이런 시를 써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가슴으로 놔야지 이 손가락 끝으로 남은 뭐 그거 되겠습니까?
네, 맞아요. 저희가 그냥 머리로, 지식으로 그냥 손끝에서 나오는 대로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 쓴 시를 들여다보면서 아유, 영미야, 이런 시를 그동안 썼었니? 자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사실 문인협회 회장을 하면서 시를 한 편도 못 쓰겠더라고요. 일 년 동안 한 편도 못 썼어요. 한 삼 개월 전부터는 시에 미친 사람이 아닌가. 저희 남편이 시에 미친 사람 같아요. 저보고. 제가 새벽 세 시까지, 어떤 데 네 시까지 그러고 고뇌하면서 시를 쓰는 거예요. 작가라는 타이틀이 액세서리가 되어서는 안 되지. 예, 시대의 사명자로 남아 있어야 되고.
모자를 삐딱하게 쓰고 나 시인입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서 아, 이 어두워져가는 시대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어떤 사명감과 책임이 있다는 것을 제가 아주 요즘 절실하게 실감을 해요. 그래서 시를 가슴으로 낳자, 이제는. 머리로, 지식으로, 손끝으로 낳지 말고. 그래서 이 시를 쓰게 됐답니다.
문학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 가치 있는 경험, 또 상상력을 토대로 해서 언어로 표현한 예술인데요. 또 많은 분들이 또 문학은 삶이다, 문학은 사람이다 라고도 말하던데요. 시인님께서는 문학을 어떻게 말하고 싶으신지요?
시 형태의 문학을 정의를 내린다면 저는 문학이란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을 낱말 하나로 불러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잃어버린 이름을 눈물로 다시 쓰는 바람이 다녀간 자리에 기도처럼 남는 한 문장일 것입니다. 어둠의 언어를 빛의 문장으로 번역하는 일이 아닌가 또 생각을 합니다. 침묵 속에서 사람이라는 우주를 발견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문학이란 내가 살았다고, 사랑했다고, 견뎠다고 적는 작은 증언이, 저는 시인으로서 문학을 얘기한다면은 나는 믿는다. 문학은 삶의 잿더미 위에 피는 한 송이 불꽃이라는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것들로 사람을 감싸 안는 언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너진 것들과 떠난 것들, 잊혀질 운명을 지닌 것들에 침묵을 견딘 사람들에게 바치는 절망 속에서도 끝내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이들에게 바치는 작은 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학을 여러 방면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문학이 삶의 잿더미 위에 피는 한 송이 꽃도 되고 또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자들에게 바치는 작은 위로도 되지만요. 문학은 이 삶의 한복판이잖아요. 삶의 본질을 찾아주는 것이 문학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본인이 어떤 시세계를 좀 갈망하고 있는지요? 나는 이런 식의 시를 쓰고 싶다 소망하는 것이 있는지요?
아, 일단은 자연 속에서 자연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거를 느껴요. 자연 그 자체, 바라다 보이는 그 자체가 시더라고요. 아니, 이백오십 년, 삼백 년 된 그런 소나무가 둘이, 두 가지가 그냥 쫙 올라와서 있는데 아주 어느 날 개펌을 잡고 시를 좀 한번 써봐야겠다고 그냥 노트를 들고 펜을 들고 그 소나무 밑에 가서 아주 펌을 잡고 그 맨 아래 땅서부터 이 소나무를 쫙 치켜다 올려보면서 고개를 뒤로 꺾어지듯이 쳐다보는데 소나무가 하는 말이, 얘야, 내가 내가 살아온 세월을 아니?
음, 음. 네.
물어보는 거예요.
네, 네, 네.
제가 부끄러운 나의 모습을 그때 보면서, 아, 죄송합니다. 내가 그러고 고개를 떨고 거기서 한참을 내 부끄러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부끄러워서 제가 돌아서서 시 한 편을 못 쓰고 돌아섰어요. 바라다 보이는 모든 것들이 시 자체야. 또 어느 날은 계곡물이 막 흘러 내려가는 게 이제 숲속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서 아이고 또 펌을 잡았죠. 시를 하나 써봐야겠다고 딱 쓰는데 그 물줄기들이 폭포처럼 막 떨어져 가면서 막 가는데 달려가야 할 꿈이 있고 이유가 있었구나.
네. 네. 갈 곳이 있었구나.
강으로 바다로 흘러가서 그 사람들이 먹잇거리로 찾는 그곳에 가서 키워야 할 생명체들이 있었구나.
네. 네, 네. 음.
야, 그래서 이렇게 쉼없이 그렇게 힘차게 달리면서 물보라 꽃을 피우면서 달려가는구나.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옆에 이제 나무들도 이제 많고 뭐 이렇게 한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다 올라가는데 이 물줄기만큼은 낮고 낮은 곳을 향해서 그냥 내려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제 좀 낮아져야 되겠구나 하는, 겸손해져야 되겠구나, 그러면서도 뭔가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그런 작가가 되어야 되겠구나 하면서 자각을 했던 날도 있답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 자각 자체가 시죠. 물이 위로 올라가나요? 물이 밑으로 내려가야 바다로 가는 거고 생명을 키우는 겁니다. 거긴 대단한 철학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자연만 잘 깨우쳐도 그 주위에서 보면은 어, 산이나 이런 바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하나 어색한 데가 없잖아요. 다 있을 자리에 있고 우리가 그것만 배워도 참 좋은 시를 쓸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자연을 통해서 삶을 발견하면서 글을 쓰고 싶다 이런 얘기인데요. 우리가 알지만 또 한번 짚고 가야 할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또 마지막으로 뉴욕 동포들에게, 또 뉴욕 문인들에게, 또 문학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또 한마디 해주시죠.
네, 참 작가라는 타이틀이 그냥 액세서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문학을 사랑하시는 우리 또 애청자님들께서도 쓰세요. 일단은 펜을 들고, 예, 그냥 요즘은 뭐 전화기, 뭐 메모란에도 열심히 그냥 달리다가도 그냥 쓰면 되고, 또 녹음할 수 있어서 그냥 녹음해가지고 집에서 밤에 조용히 그래도 시 한 편 한번 또 걸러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고, 우리 이민 생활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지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문학을 사랑하고 시를 사랑하고 수필을 사랑하고 소설을 사랑하시면서 사실 삶 자체 그 자체가 문학 아닌가요? 그 삶 자체가 예,
문학의 삶이고 삶이 또 시고 소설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를 이제 글로다가 옮겨야 되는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아, 머릿속에서는 가슴속에서는 막 쓸기만 했는데 막상 쓰려고 하면 아, 여섯 줄로 그냥 땡이네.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습작은 연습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좋은 양서들을 많이 다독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거저 주어진 거 없어요. 그래서 우리 다 함께 노력을 하면서 우리 시도 쓰시고 수필도 쓰시고 소설도 쓰시고 문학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길 바라고요. 건강들 잘 지키셔서 행복한 나날들 이어지시길 두 손 모아 빌겠습니다.
네, 미동부 문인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요. 오늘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뉴욕 동포들을 만나주신 윤영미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미동부 문인협회 윤영미 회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사이에 벌써 시간이 꽉 찼네요. 더위에 힘내시고요. 제 아무리 삼복더위라 할지라도요. 좋은 일만 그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문학, 더 깊은 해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은자였습니다.
내가 철이 없고 어렸을 땐 사랑을 몰랐지. 내 나이가 몇인데 이제서야 알았어.